네, 안녕하십니까 회원님, 강세입니다. 버블 분포 분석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자, 지난 회차 거를 제가 보내드리면요. 중요 핵심수 21번이 나왔고요. 15분류 필출 15분류에서 35번이 나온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출가하는 건수 1호 9것 중에서 1수는 필출이 되어야 된다. 1하고 9 출연했습니다. 자, 나출할레오에서는 출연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이번 회차에 나출할레오는 매우 중요한 내용이 됩니다. 자, 우리가 버블 분포 분석에서 이렇게 얘기했죠. 없는 건수가 없는 분류죠. 없는 분류가 12, 14, 15, 17, 19 분류예요. 그러니까 여기죠. 12, 14, 15, 17, 19 분류면 이렇게 5개가 되면 최소 3개 이상이 나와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색깔에 의해서 색깔이 이제 1개 나왔다는 뜻이고요. 2개 나왔다는 뜻이에요. 합치면 4개 나왔죠. 보시면 어떻게 돼요? 12에서는 없었고요. 14에서 3개가 나왔고요. 17에서 하나. 그죠? 그래서 4개가 나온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몇 분류에 있느냐? 여기 분류가 시작은 1에서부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없어지고 없어지고 없어지면서 19까지 온 거예요. 차례차례 없어집니다. 나중에 되면 없어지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먼저 이제 이것을 보셔야 됩니다. 뭐를 봐야 되냐면 여기에 있는 아이들만 제가 그냥 그대로 가지고 왔습니다. 과거 거죠. 자, 보시면 내려오시면 이렇게 되죠. 우리가 봐야 될 것이 이 분류 4444 1414 14예요. 그러면 대부분은 그 다음 회차에 이렇게 나오더라는 거예요. 자, 일단은 볼게요. 그리고 올라가면 없고요. 없고요. 18, 16, 18, 자, 이런 식으로 되면 이런 현상들이 벌어집니다. 자, 어떤 거냐 하면 3개가 되었을 때 그 다음에는 출현하지 않았고요. 13이. 그리고 18에서 출현하지 않았고요. 여기서 출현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는 출현을 했죠. 여기에서 출현을 했습니다. 여기에서는 어떻게 될까요? 14분류가 출현을 하지 않거나 출현을 한다면 다른 놈이 출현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이 14분류에서 당첨되었는 놈이나 아니나 나온 것을 보시면 두 수가 나온 것을 보셨고요. 멸하는 걸 보셨어요. 14분류 매우 중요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바로 이곳입니다. 즉, 이 분류 12, 16, 19 분류에 있는 아이들은 멸하거나 한수 혹은 두수가 나옵니다. 즉, 멸이나 한수, 두수가 나오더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번 회차 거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번 회차에 여기에 있는 수는 12, 16, 19입니다. 12, 12, 16, 19입니다. 얘의 특징이 뭐냐 하면 한 곳에서만 나와요. 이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이런 식으로 한 개의 분류에 두 개가 나오거나, 그죠? 두 개가 나오거나 아주 특이한 곳에 이렇게 나오거나 아니면 멸을 하거나 이런 형태가 보여져요. 그러면 반대로 이야기하면 요 놈과 이놈과 이놈 중에서는 최소 한 곳은 통으로 멸을 해야 됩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많게는 두 개가 멸을 해야 되고요. 반대로 이야기하면 한 곳은 필출이 된다는 거죠. 근데 필출이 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 곳이 어딜까요? 가장 숫자가 많은 곳이겠죠. 바로 여기가 됩니다. 뭐 여기에서 한 수가 나오든 두 수가 나오든 나오겠죠. 그럼 나머지 애들은, 요 아이들은 약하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겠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중요 핵심수에서 지난 회차에 나오지 않았죠. 21번이 나왔죠. 똑같은 번호에 5끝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나추랄레오 수에서 나오지 않았습니다. 요 번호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이번 회차는 아래의 번호에서 약하게 나온다. 약하게 나온다는 것은 제로나 많아야 1이라는 거예요. 많아야 1. 여기에서는 똑같은 번호가 15번이, 그죠? 여기에 포함되어 있네요. 그죠? 아래의 번호는 약하게 나온다. 그리고 여기에 또 포함되어 있는 번호는 41번이 여기에 하고 21번이 여기에 포함되어 있네요. 그죠? 나오면 한 수, 아니면 전체가 열입니다. 대부분은 여기에 들어있죠. 12, 13, 14, 15 안에 들어있는 숫자입니다. 그쵸? 그리고 아까 얘기해드렸던 14분류가 3개였을 때 이 번호잖아요. 바로 이 번호거든요. 이 번호 중에서 멸을 하든가 아니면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멸을 하든가. 보시게 되면 이 번호가 나왔죠? 우리가 나온 번호가 21번, 9번, 30번이 나왔어요.
결론적으로는 9번하고 30번은 약합니다. 2월이 된다면은 뭐 21번, 그죠? 나머지 번호에서 찾으셔야 됩니다. 2월이 되는 숫자는 만약에 2월이 된다면 21번 밖에는 없을 것 같고요. 나머지는 다른 곳에서 찾아야 된다. 다른 곳에서 찾아야 된다는 번호가 뭐예요? 뭐 41번, 26번, 24번이 거기에 해당되겠죠. 그렇죠? 자, 중요한 것은 이 네모에서 한두 수가 나오고 나머지는 통으로 죽어야 된다. 그러면 여기와 이곳은 약한 번호가 된다입니다. 매우 중요한 내용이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이렇게 이어지잖아요. 13분류, 13분류로 두 개가 이어지면 어떠한 현상이 벌어지냐면, 자, 메인을 보여드릴게요. 메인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두 개가 이어지는 회차에는 멸이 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러면 뭐죠? 한 가지는 딱 나와게 정답이 되죠. 13분류는 뭐다? 멸이 될 가능성이 있다 라는 것. 마치겠습니다. 강세였습니다.